안녕하세요. 취미로운 시간을 전하는 취미꾼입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만들어 볼 것은 열두 가지 색의 어몽어스 버블바입니다. 제 거북손으로는 버블바 두 개에 보통 한 세 시간 걸렸으니까 열두 개면은 사실 제가 요 정도로 일을 좀 크게 벌인 이유는 구독자 오백 명 돌파를 기념하기 위해서입니다. 예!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 계속해서 천 명을 향해 고고! 그래서 준비한 셀프 미션 버블바 열두 개 만들기로 이 손을 불살라서 저를 혹사시키기로 했습니다. 누굴 위한 축하인가? 당연히 여러분들을 위한 축하지요. 누구긴 누구야. 제가 여러분들께 미션을 하나 던질 건데요. 미션을 성공하면 어떤 일이 생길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keep watching. 제가 가진 식용색소 아홉 개를 싹 다 사용했어요. 나머지 색도 얼른 다 모으고 싶네요. 취미는 결국 다 돈이라는 거. 헷갈리지 않게 첫열부터 순서대로 만들었고요. 한 번에 세 개씩 네 번에 걸쳐서 열두 개를 만들었어요. 고글은 이 두 개를 섞어서 표현해 보았습니다. 무난한 에센셜 오일, 오렌지 스윗과 라벤더를 반씩 넣어주었고요. 이것으로 재료 소개 끝! 자세한 반죽법은 언제나 그렇듯 위에 카드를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살짝 반죽 팁을 알려드릴게요. 반죽은 총 삼 차에 걸쳐 이루어지는데요. 일 차는 파우더와 액체를 섞을 때, 이 차는 조색할 때, 삼 차는 모양 내기 전 반죽을 말랑말랑하게 할 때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정없이 막 그냥 부풀어대는 일 차 반죽에서는 거의 밀가루 반죽 형태로 보일 때 멈추시면 되고요. 축축하고 질퍽한 느낌이 지나고 이 정도면 됩니다. 먼저 반죽을 백십오 그램 세 덩이, 그리고 나머지 약 사십 그램으로 소분해 줍니다. 색소는 네다섯 방울 정도 넣어주었습니다.
마지막 고글 조색이에요. 뿅! 조색한 반죽을 비닐봉지에 넣어두면 촉촉함이 오래가요. 자, 이렇게 이 차 반죽도 끝! 굳어진 반죽을 조물조물해서 다시 찰지게 만들어요. 너무 폭신폭신 가볍지 않게 적당히 말랑말랑 무게감 있게 쫀득한 상태를 만들어요. 그리고 금간 부분이 매끈해지도록 손으로 꾹꾹 눌러주면 준비 완료! 백팩을 만들 반죽을 남겨주세요.
짠! 드디어 열두 개를 완성했네요. 어우, 삭신이야. 저도 미션 성공! 다행히 어몽어스가 간단하게 생겨서 열두 시간밖에 안 걸렸네요. 하. 자, 그럼 여기서 구독자 미션 공개합니다. 이름하여 임포스터를 찾아라! 열두 개 중에 임포스터 두 개가 숨어 있습니다. 여기 임포스터 뒤쪽에 스티커를 붙여 놓았고요. 색깔별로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번호를 매길게요. 그 중에 두 개를 찍으셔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맞추시는 분들께 이 어몽어스 버블바 두 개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네, 이제 이걸로 저의 실력은 다 뽀록나겠지만 이걸 보고 더 자신감을 얻으시면 전 그걸로 됐습니다. 네, 괜찮아요? <laughs> 전 금손이 아니라 거북손입니다. 네, 구독자 오백 명 이벤트니까 다섯 분께 보내드리고 남은 두 개는 어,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여기서 제일 갖고 싶지 않은 색이 있다면 그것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 제가 취합을 해서 제일 많이 나온 그 두 가지 색은 그걸 제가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당 기회는 한 번, 선착순 다섯 명이고요. 기간은 한 일주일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그 안에 맞추시는 분이 다섯 명 계시겠죠? 마감되면 고정 댓글로 알려드리고 당첨 영상도 업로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미리 해야 할 건 뭐다? 알람 설정! 그리고 여기에 들어간 오일은 오렌지하고 라벤더인데요. 혹시 피부가 좀 예민하시거나 아이를 가지셨거나 아니면 너무 그 어린 아이는 사용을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저도 최대한 깨끗하게 만들려고 열심히 도구들 소독해서 만들었다는 것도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미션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요호호. 제가 아주 살짝 힌트 드릴게요. 저거 저거. 하나는 제가 그 아이스크림을 만들려다가 실패한 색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의 감을 믿으세요. 그거면 됩니다. 아, 너무 쉬우면 재미없으니까 이렇게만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쉿, 그럼 꾼바.